네, 안녕하세요. 하이드입니다. 계묘년 3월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달은 을묘월이고 3월 6일부터 4월 5일까지의 운세를 말합니다. 사주는 절기약이니까 절기를 짚고 가야겠죠. 을묘월은 경칩에서 춘분, 청명까지를 말하는데, 경칩이라는 것은 원래 열 개자에 숨을 칩자를 써서 개칩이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개칩이라는 것은 숨어있는 곤충이나 생명체들의 닫힌 문을 연다, 즉 겨울잠을 깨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묘월이 되면 사람들의 마음 한켠에 쌓아놨던 숙제, 소망들, 조금 부정적으로 보면 문제점이나 비밀 같은 것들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3월 초반에는 아직은 추운 기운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3월의 중간인 춘분을 지나야 이제 봄이 왔구나 느낄 수 있을 날씨가 될 거예요. 그래서 예로부터 초봄에는 병화라는 화의 기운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새싹이 나오기 전에 한파가 오면 싹이 다 죽어버리고 한 해 농사가 엉망이 되겠죠. 이제 막 잠에서 깬 시기라 몸도 약하고 실수하기도 쉬운 시기예요. 그래서 이번 달에 섣불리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진행하는 것은 주의하셔야 하고, 만약에 진행을 하신다면 춘분인 21일을 지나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운이 어떻게 흘러갈지 디테일한 부분은 전체 운세에서 살펴볼 거고, 이번 시간에는 일진 위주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연애운, 인간관계운, 궁합, 데이트하기 좋은 날 이런 거 볼게요. 을묘월부터는 활동성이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까지 움츠려 있었다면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기존에 연애를 하셨던 분들도 다른 인연에 대한 기대감이 오를 수 있는 시기니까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연인이 한눈 팔지는 않는지 채비를 잘 해야 해요. 만약 찝찝한 무언가가 있다면 춘분 이전에 핸드폰을 털어보는 것도 좋겠죠. 아무튼 이번 달에 연애 인간관계 운이 좋은 날은 3월 10일, 12일, 17일, 26일, 그리고 4월 1일입니다. 3월 10일 같은 경우는 조건적으로 좋은 사람이 화두가 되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조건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건지 상대방이 나의 조건을 좋다고 느끼는 건지는 사주를 봐야겠지만, 보통 이런 시기의 만남은 벌이로 따지면 2배 이상도 차이 날 수 있는 조건의 차이를 말합니다. 3월 17일은 내 마음이 많이 가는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마음 말고는 딱히 줄만한 무언가는 없으니까 마음만 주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건적이지 않고 순수한 마음을 보기에는 가장 좋은 날입니다. 3월 26일은 상대가 나를 좋아하는데 내 성에 안 찰 만한 만남을 갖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자기 욕심이 조금 과하다, 눈이 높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4월 1일은 뭐 특별한 이슈가 있지는 않아요. 그냥 무난합니다. 반대로 이번 달에 연애운이 안 좋은 날 보면은 3월 11일, 18일, 24일, 그리고 4월 4일입니다. 특히 3월 24일 같은 경우는 나랑 말이 안 통하는 상대, 가치관이 맞지 않거나 개성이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나는 날이에요. 그리고 4월 4일 같은 경우는 자기가 만날 생각이 안 들어요. 사실 이런 날은 소개팅을 잘 안 잡습니다. 이런 날 만나는 게 이상한 관계라는 뜻이기도 해요. 일반적인 연애 관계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일종의 애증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특수한 관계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래도 3, 4월이 소개팅하기에는 이 날들이 전반적으로 무난한 날이기 때문에 무언가 새로운 만남을 희망하거나 기대하신다면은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동수, 이사나 여행, 이동을 하기 좋은 날입니다. 크게 보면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설립하고 개업하는 시기로 보시면 됩니다. 보통 택일을 가장 많이 하는 날을 말해요. 우리가 택일하는 거 비싸니까 이런 거 보면 돈 아낄 수 있죠. 이번 달에 움직이기 좋은 시기는 3월 14일, 3월 17일, 3월 23일, 30일, 4월 1일입니다. 일을 새롭게 시작하고 활동성을 가지고 움직이기에 유리한 때입니다. 개업을 하거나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도 있고 여행이나 중요한 출장 같은 경우도 해당을 합니다. 특히 3월 23일 같은 경우는 바람 쐬러 가기 좋은 날이에요. 특별한 계획이 없이 갑자기 훅 떠나거나 약속 잡기가 좋은 때입니다. 새로 무언가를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보다는 희망이 많아지는 날이기도 해요. 반면 이번 달에 불리한 날, 운이 안 좋은 날을 골라보면 3월 8일, 13일, 22일, 27일입니다. 이런 날은 진행 과정이 매끄럽지 않고 일에 차질이 생기거나 일정이 미뤄지기 쉬운 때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계획하신 분들이라면 이 불리한 시기를 피해서 실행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시험, 취업, 계약운 볼게요. 정확하게는 시험운, 이직이나 면접, 계약 같은 것을 하기에 유리한 때를 말합니다. 공식적인 업무를 처리하거나 합의, 합격, 자격, 증명 등등의 일들을 하기에 좋은 시기를 말하기도 해요. 단순히 시험에만 국한해서 볼 필요 없이 누군가와 약속을 맺거나 무언가 자격을 증명하기에 유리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달에 가장 운이 좋은 날은 3월 10일, 14일, 20일, 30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가장 운이 안 좋은 날, 역량이 발휘되지 않는 날은 3월 15일, 16일, 22일입니다. 이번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활동하고 움직여야 하는 시기인 만큼 시작할 때 막아 끼면 안 되니까 안 좋은 날에 계약하거나 서류를 작성하는 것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겠죠. 다음으로는 건강운이에요. 컨디션이 나쁘거나 건강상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날은 3월 10일, 3월 13일, 3월 25일, 4월 4일입니다. 만약 이런 날 전후로 무리를 해야 할 것 같다면 미리 휴가를 쓰시는 것도 좋고 되도록 바쁜 일정을 피하는 게 좋아요. 저도 몸이 안 좋아서 2월을 통째로 날렸는데 계묘년 자체가 질병과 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특정한 분들에겐 치명적이 될 수도 있어서 다들 몸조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재물운이 좋은 날, 보통 로또 복권 사는 날이라고 합니다. 을묘월 자체가 큰 행운이 온다기보다는 그냥 전반적으로 재물운이 나쁘지 않은 때예요. 이번 달 재물운이 가장 좋은 시기는 3월 12일, 3월 19일, 4월 1일입니다. 반면에 재물운이 가장 불리한 시기는 3월 22일입니다. 이런 날에는 평소보다 씀씀이가 헤퍼진다든지 불필요한 물건을 비싸게 주고 구입한다든지 평소보다 내가 지불해야 되는 비용 자체가 커지는 날이에요. 제가 아는 동생이 지하철에서 핸드폰을 떨궈가지고 액정이 박살이 났는데 딱 그런 거 터지기 좋은 시기입니다. 다음은 유독 다툼이 일어나기 쉬운 날, 말조심해야 되는 날이에요. 을묘월 자체가 기존 사람, 체제에 대한 불만이 강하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감정적이 되기 쉬운 시기입니다. 괜한 다툼을 만들지 않으려면 주의해야 하는 날은 3월 9일, 14일, 24일, 4월 3일입니다. 주변에 불만을 갖거나 피로도가 높은 사람도 많아지기 때문에 사람을 멀리하는 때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번 달에 가장 재수 없는 날, 사건 사고에 얽히기 쉬운 날입니다. 평소에는 잘 안 하는 실수를 하고 지각을 한다거나 이상한 도라이 같은 사람들에 엮이게 되는 거 있잖아요. 최근에 지하철에서 칼부림 같은 거 났던데 이런 거를 주의해야 되는 날입니다. 3월 6일, 내일이죠. 16일, 28일, 31일입니다. 머피의 법칙 같은 일들이 나를 피곤하게 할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중요한 스케줄은 이런 날 피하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외모 관리하기 좋은 때, 성형이나 시술 받거나 헤어 네일 받기 좋은 날입니다. 그냥 퉁쳐서 하이드가 미용실 가는 날이에요. 옷을 사거나 피부과를 가는 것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인스타그램 친구 추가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옷이나 뭐 꾸미는 거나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제가 뭔가 사는 날은 다 이런 날에 사고 있어요. 이번 달 외모를 꾸미기 좋은 시기는 3월 6일, 15일, 27일, 4월 5일입니다. 반면에 운이 안 좋아서 주의해야 하는 날은 3월 14일, 26일, 31일이에요. 유독 올해 성형에 대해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안 좋은 날에는 큰 수술 같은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는 분 중에 유독 재수가 없는 일에 엮이는 사주인 분이 계신데 꼭 안 좋은 날에 미용실을 가서 이상한 머리 추천받아가지고 그거 해가지고 막 씩씩거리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그냥 안 되는 팔자는 어떻게 날짜를 골라서 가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계묘년 3월 오늘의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아직은 추위가 완벽히 가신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취약해지기가 쉬운 때예요. 다들 건강 주의하시고 정신적으로 취약해질 수가 있으니까 마음을 잘 다잡아서 올 한 해를 흔들리지 않고 야무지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을 지내면서 인상 깊은 일이 생겼다면 댓글로 안부 남겨주시고요. 언제나 그렇듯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이번 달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염.